안녕하세요. 쓰리디 펜 아트 전문가 과정을 맡게 될 이다경입니다. 오늘 제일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에서는요, 쓰리디 펜 아트의 개요 및 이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본이 되는 강의이니 어, 꼭 명심해 주세요. 쓰리디 펜 아트의 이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펜이란 무엇일까요? 어, 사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굉장히 열중하고 있는 모습이지요. 이렇게 선을 따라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펜 타입의 기기를 우리는 쓰리디 펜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냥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 뒤를 한번 보세요. 노란색 동그라미 혹시 보이시나요? 음, 필라멘트라고 하는 플라스틱 소재예요. 이 필라멘트라고 하는 노즐을 이렇게 삽입을 해서 끝에 삽입을 해서 고체 필라멘트가 공기 중에 굳으면 액체로 나옵니다. 이렇게 액체로 나오면 안을 이렇게 메꿔서 색칠을 하고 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러면 똑 떼어내면 우리가 이런 작품의 한 면이 완성이 돼요. 그것을 하나하나 이어 붙이면서 작품을 완성하는데요. 어, 나중에 작품 완성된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쓰리디 펜의 개요에 대해서 설명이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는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펜이란 차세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역으로 꼽히는 쓰리디 프린터의 원리를 적용시킨 펜 타입의 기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사 차 산업시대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되었지요. 여기에 수많은 이제 분류들이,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쓰리디 프린터의 원리를 접목을 시켜서 쓰리디 펜으로 만든 것이 바로 쓰리디 펜이라고 어, 불리웁니다. 그리고 또 사용 연령은요, 영유아부터 중장년층, 더 나아가서 노년층까지 누구나 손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기기에 열을 가하다 보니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금방 익숙해지면 누구든지 멋진 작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세팅, 큰 세팅이 없이 충전식으로만 사용을 할 수 있으며 기기에 열을 가한 후에 주로 친환경, 저온형 피씨엘, 고온형 피엘에이 필라멘트를 삽입 후에 사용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필라멘트, 필라멘트 노즐을 사용을 하는데 요즘에는 친환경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인체에 무해하게 옥수수 전분을 사용해서 만든다거나 해서 이렇게 인체 무해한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서 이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충전식의 무선형과 비충전식의 유선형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만들 때 도안에 그림을 그리면 우리 예전에 글라스 데코 기억나시죠? 글라스 데코랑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림을 그리고 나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말립니다. 말리면 여기를 이렇게 똑 떼어내면은 그 부분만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서 그 부분에 또 다른 작품, 또 다른 요소를 이제 그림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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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계속 적층식으로 쌓아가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공간의 제약 없이, 시공간의 제약 없이 어, 실외든 실내든 상관없어요. 실외에서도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시공간의 제약 없이 쓰리디 펜의 내에 필라멘트가 기기 안에서 녹으면서 선의 형태, 어떠한 선의 형태로 출력이 되는 액체로 허공이나 투디 도안 위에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면 공기 중에서 바로 굳어집니다. 그래서 원하는 제작물 및 작품을 쓰리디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허공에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선을 그냥 바로 여기에서 필라멘트가 출력이 되면 도안 없이도 이렇게 연결하면은 바로바로 굳어요. 바로바로 굳기 때문에 어떤 허공이라고 해도 그냥 공, 공기 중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겠죠? 어떤 돌이나 이런 데에서 먼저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고 거기서부터 위로 이렇게 쌓아 올리면은 그렇게도 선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보통 수업 시간에는 이렇게 투디 도안 위에 그림을 어, 그려, 그려서 작업을 완성시킵니다. 그래서 공학적 원리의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 전기를 사용하니까 공학적 이해, 공학적 원리를 이제 바탕으로 하겠죠. 그리고 예술성과 실용성을 더해서 창의적이고 멋있는 입체 도형 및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우리가 창의적으로 여러 가지 재료를 합병해서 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 펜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펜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든 거예요. 에펠탑이죠. 굉장히 실습 시간에도 많이 이 작품으로 활용하는 도안인데요. 이런 에펠탑, 자전거, 빅벤 등 이렇게 많은 이미지들이 보여지는데요. 이게 직접 쓰리디 펜으로 만들어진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장난감 개발자 맥스웰 보그와 데니얼 코언과 매사추 공과대학의 엠아이티 출신인 피터 딜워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이천십 년에 워블웍스를 세우고, 회사명이죠. 워블웍스를 세우고 쓰리디 펜을 공동으로 개발을 하였어요. 이천십 년이면은 어, 오래된 걸까요? 얼마 되지 않는 걸까요? 어, 오래됐다고 볼 수 있죠. 오래됐지만 이게 수면 위로 두드러진 거는 불과 한 오, 육 년 정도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점점 쓰리디 펜은 어, 많이 사용이 될 거고요. 우리 학생분들이나 일반인 분들이 많이 인지도가 높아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워블웍스는 첫 번째 쓰리디 펜이 바로 쓰리 두들러라고 해서 쓰리디 플러스 doodler는 낙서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요거를 합성을 해서 쓰리 두들러라는 어, 첫 번째 쓰리디 펜을 만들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낙서한 듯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처음에는 낙서하듯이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불과 이때만 해도 낙서하듯이 그림을 그렸는데 이게 점점 이제 전문화가 되고 이제 쓰리디 펜뿐만 아니라 인두기를 사용한다든지 사포를 사용한다든지 해서 점점 작품의 퀄리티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블웍스는 사용하던 쓰리디 프린터가 오작동에서 쪼개져 나온 결과물을 접붙일 생-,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어, 쓰리디 펜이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렸대요. 굉장히 신기하죠? 네. 그리고 쓰리두들러가 복잡한 쓰리디 프린터를 간단한 펜으로, 이런 간단한 펜 타입으로 옮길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자 많은 회사가 개량된, 어, 쓰리디 펜을 내놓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제조사들이 쓰리디 펜을 만들 텐데요. 지금도 많은 제조사들이 쓰리디 펜을 만들고 있고 최근에 점점 개발을 하고 있고, 지금 처음에는 쓰리디 펜만 내놓았다면 이제 온도 체크부터 속도 체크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삽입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쓰리디 펜은 아직, 어, 장난감 수준의 기술에 불과할 수 있지만 이 장난감 수준에 불과하다는 거는 아직 기본적인 수준에 불과하다는 뜻이에요. 진짜로 장난감 수준이란 뜻이 아니고요. 아직은 조금, 어, 열등할 수 있지만 그래도 지금은 많이 개발이 돼서, 어, 굉장히 고성능의 쓰리디 펜이 많아요. 고장도 예전에는 잘 났는데 이제는 잘 나진 않고, 어, 많이 제조사들이 힘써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보다 훨씬 친숙하고 사용법이 간편합니다. 그래서 사용법이 간편하고 이제 공학적 원리를 예술적, 예술성이랑 이렇게 합병시켜서 이제 세상에 내놓은 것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또 유아든 성인이든 가리지 않고 너무나도 재미있게 수업을 할 수 있는 쓰리디 펜 수업이에요.
한번 쓰리디 펜을 활용한 다양한 작품을 한번 볼까요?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있죠? 이거 다 쓰리디 펜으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왼쪽부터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육이라는 글자를 만들고 기호를 만들고 이라는 글자를 만들었어요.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수학으로 파생을 시킬 수가 있어요. 수학 수업으로도. 그래서 연산이 될 수 있게 육 더하기 이는 뭐지? 아, 팔이구나. 그러면 는이라는 부등호도 한번 만들 수 있고 는 팔이라는 숫자도 쓰리디 펜으로 만들어서 유아나 아주 기본적인 수업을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쓰리디 펜은 이렇게 수학뿐만 아니라 문화, 역사, 언어, 영어 이렇게 다양한 교과목과 접목시켜서 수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파생이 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수학으로도 수학 연산, 연산 수업, 연산 수업으로도 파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모습 같으세요? 네, 캐릭터가 막 보이지요? 사자도 있고 물고기, 원숭이, 개구리, 닭도 있는데 여기에 이제 부품인 키링을 만들기 위해서 이 고리를 달아서 키링을 만들었어요. 너무 기발하죠? 이렇게 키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캐릭터를 이렇게 그려서 똑 떼어낸 다음에 여기 고리를 만듭니다. 고리를 만들어서 우리 가지고 있는 키링 부품 있으면은 그런 것도 쏙 끼워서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쓰리디 펜으로만 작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부속 재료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볼까요? 어, 이건 어떤 모습 같으세요? 여기 스노우맨 <laughs> 눈사람이 보이고 여기 조명 같아 보이는데요. 조명은 삽입되어 있지 않지만 이렇게 엘이디 전구를 이렇게 감음, 감아도 되고요. 이렇게 또 안에 조명을 삽입을 해서 여러 가지로 쓰리디 펜 조명으로 만들어 볼 수 있고 또 이 면을 이렇게 붙여져 있죠. 이렇게 정, 정육면체가 붙여져 있는데 면 하나를 이렇게 색칠을 해서 떼어내고 면 하나를 색칠을 해서 떼어내서 여기 사이사이를 이렇게 용접해서 붙이는 거예요. 용접해서 붙이면은 정말로 입체적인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그 위에 또 눈사람을 그려서 이렇게 또 붙여놓고 또 하나하나 다 붙여서 조각조각 붙여서 이렇게 완성을 시킨 거예요. 여기에 이제 뭐 엘이디 전구 조그만한 거 살짝살짝 이렇게 달면은 너무 예쁘겠죠.
그리고 모루 같은 거나 뭐 뜨개질한 재료가 있으면은 이렇게 눈사람 목도리 만들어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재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옆에 보면은 어, 뭘까요? 도마뱀일까요? 너무 예쁘죠? 여기 보시면요, 여기 가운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면을 다 색칠하지 않고도 이렇게 하나하나 선과 선이 연결해서 입체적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안에 뭐 보관을 할 수도 있겠죠. 구멍이 크다고 하면 보관함을 만들 수도 있고, 구멍이 더 이렇게 작지 않고 이렇게 커다랗게 만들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캐릭터를 붙여서 여기 안에 뭔가를 지우개라든지 잡동사니를 보관할 수 있는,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보관함으로도 파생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 귀엽죠? 다리도 이렇게 연결해서 붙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게 되면 어, 레고도 있네요. 이런 레고, 레고가 탈 수 있는 자동차예요. 자동차인데 어, 여기 뭐 빨래집게로 보이는데 빨래집게나 뭐 휴지심, 우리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재료에 직접 붙여서 거기에 직접 작업을 해서 이렇게 멋진 작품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친환경 재료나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아트 재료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접목해서 만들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쓰리디 펜뿐만 아니라 플러스 다양한 재료, 재료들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더 멋지고 퀄리티 높은 작품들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 너무 재미있죠? 재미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쓰리디 펜 준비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쓰리디 펜 기기가 필요하겠죠? 어, 가장 중요한 기기가 없으면 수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기기가 필요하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필라멘트가 있는데 이거는 사양이 맞아야 돼요. 둘이 짝꿍이 맞아야 돼요. 짝꿍. 쓰리디 펜 기기가 저온형이다. 저온형은 보통 유아들이 많이 사용을 해요. 저온형이면 필라멘트는 피씨엘 필라멘트. 피씨엘이 저온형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쓰리디 펜이 고온형이다. 고온형이면은 피엘에이 필라멘트. 이거는 고온용 필라멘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짝꿍이 돼요. 짝꿍. 왜 저희 이제 어, 차량도 디젤, 디젤 차량은 경유를 넣고 가솔린 차량은 가솔린을 넣잖아요. 휘발유를 넣잖아요. 그렇게 짝꿍이 돼야지만 이제 정상으로 고장나지 않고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안이 필요합니다.
도안도 여러 가지 이런 도안이 있어요. 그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떼어내서 붙이고, 그림을 그려서 떼어내서 붙이고. 요즘엔 도안도 잘 나와서 여러 가지를 우리가 한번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잘 나와요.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어요, 도안이. 그리고 도안이 없을 때는 코팅지, 프린트를 하거나 직접 출력을 했을 때는 도안은 이미 코팅이 되어 있지만 프린트는 이제 그냥 종이이기 때문에 그 위에 코팅지를 올려서 작업을 하기도 해요. 그럴 때는 어, 프린트, 프린트 용지, 프린트한 그 도면, 도면, 프린트한 도면 플러스 코팅지, 코팅지로 이렇게 같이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장갑이 필요해요. 이거는 고온형 필라멘트일 때 필요하겠지요. 고온형일 때는 아무래도 펜촉 끝이 뜨겁다 보니까 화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어, 환, 환기가 잘 된 곳에서 사용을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뜨거울 수 있어서 유아나 좀 학생분들은 이런 목장갑이나 아니면 공예용 장갑, 공예용 장갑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공예용 장갑. 어, 꼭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런 장갑이 없다 하면 골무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공예용 앞치마를 꼭 착용을 하셔서 어, 이제 필요한 제품 재료들을 주머니 안에 넣거나 어, 필라멘트가 이렇게 옷에도 붙거든요. 옷에 붙으면 이렇게 굳어요. 굳으면 좀 떼어내기가 힘들 수 있어요. 어, 잘 이렇게 부스러기처럼 떨어지니까 앞치마를 꼭 착용을 하고 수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도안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특수 코팅지가 된 도안은 그 바로 위에서 이렇게 작업을 바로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전에 제가 말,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프린트 종이는 이렇게 프린트된 종이 위에 코팅지를 얹어서 그 위에서 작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피자 너무 맛있어 보이죠? 이렇게 알록달록 다양한 색상의 필라멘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 펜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사마다 상이하겠지만 일단은 저는 저온형 필라멘트를 사용하는 저온형 어, 쓰리디 펜 사진을 한번 먼저 간단하게 준비를 해왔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및 속도 조절이 있습니다. 요거를 아래로 딸깍 내리게 되면은 전원이 켜지는데 일 단이 있고 이 단이 있어서 맨 아래로 내리게 되면은 이제 속도가 가장 빠른 쓰리디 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퇴출 버튼은 필라멘트를 이렇게 삽입을 했을 때 뒤로 다시 빼어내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이걸 누르게 되면은 필라멘트가 뒤로 빠지게 되면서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색상을 교환할 때 이 버튼을 누르면은 뒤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작동이 되는 램프인데 뭐 사용 중에는 녹색이고 충전 중에는 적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사용을 하실 때 충전이 이제 다 닳았다 하면 여기 빨간색으로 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깜빡깜 처음에 켰을 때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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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빛이 반짝반짝 거리는데 이게 예열 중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예열이 완벽하게 멈추고 나면, 불빛이 멈추고 나면 사용하는 것이 올바릅니다. 그리고 방열구가 있습니다. 이 방열구는 열기를 이렇게 좀 통해주게 하는 방열구가 있고, 여기는 토출 노즐 있고, 여기에서 이제 녹아서 필라멘트가 녹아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필라멘트를 삽입을 했을 때. 그래서 여기서 필라멘트를 삽입을 했을 때 나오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한 이십 초 정도 걸리는데 이게 고체형인 필라멘트가 녹아서 나오기 때문에, 액체로 녹아서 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점, 또 예열에 대한 시간이 좀 걸린다는 점이 있고, 토출 버튼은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 또 다시 누르면 멈추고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엄지가 여기 항상 올라가 있으면은 손쉽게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충전 포트가 있고요. 이렇게 충전 포트 윗부분은 충전 연결 포트가 있고, 재료 투입구는 필라멘트 투입구죠. 필라멘트를 여기에다가 동그라미 버-, 동그라미 구멍 안에다가 삽입을 하게 됩니다. 일 점 오 밀리미터라고 하네요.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습이에요. 굉장히 간편해 보이고 간단해 보이죠? 이것은 저온형 필라멘트를 사용하는 저온형 쓰리디 펜이고, 고온형 쓰리디 펜도 이렇게 좀 간단하고 여기에 이렇게 작업 표시, 작업을 한 것을 볼 수 있는 표시량도 보일 수도 있고, 여기에 기능만 조금 추가될 뿐이지 기본적인 거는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쓰리디 펜 사용법을 이제 한번 글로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원을 켠다. 전원을 켠다. 예열이 될 때까지 잠시 기다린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깜빡깜빡 불빛이 깜빡깜빡거리는 게 멈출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 예열이 될 때까지 확인을 꼭 하고, 어, 그 다음에 필라멘트를 구멍의 끝까지 삽입합니다. 가끔 필라멘트를 구멍의 끝까지 삽입하지 않으면 어, 왜 넣었는데 안 나오지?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끝까지 다 이게 닿는 부분까지 끝까지 삽입을 해야 빈 공간 없이 삽입을 해야지, 어, 필라멘트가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눌러서 필라멘트가 나올 때까지 잠시 기다립니다. 그리고 필라멘트는 예전에 직전에 사용했던 그 색깔이 나올 수 있으므로 지금 빨간 색깔 필라멘트를 넣었지만 여기에서 나오는 건 초록색 필라멘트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초록색 필라멘트를 옆에다가 잠깐 짜 내어놓고 빨간색 필라멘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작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전에 사용했던 필라멘트가 여기 펜 쪽에 요만큼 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녹은 필라멘트를 활용하여 이제 조형물 및 작품을 만듭니다. 그러면 이제 점점 고체화가 되겠지요. 그래서 멈출 때에는 버튼을 다시 한번 딸깍 누른다. 남은 필라멘트를 퇴출시키고 전원을 끈다. 필라멘트가 이렇게 꽂혀 있는 상태에서 전원을 꺼서 보관하게 되면은 잔고장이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게 걸리기도 하고 해서 반드시 퇴출을 꼭 하고 나서 정리하는 것이 올바릅니다. 쓰리디 펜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행 순서는 작업 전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작업 차림새는요. 보호장갑 및 골무 또는 보안경을 끼는 경우도 있는데 보안경까지는 굳이 어, 안 끼셔도 되고 끼셔도 돼요. 그리고 앞치마를 착용하는 것을 권장하며 긴 머리의 경우에는 단정하게 머리를 뒤로 묶고 어, 묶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펜 온도는 영유아는 사십 도에서 육십 도 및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는 피씨엘 저온형이 사용되도록 권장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도 피엘에이 필라멘트를 사용해서 고온용도 많이 사용합니다. 초등학교에서도 고온용으로 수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그때그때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육부와 한국강의 과학창의재단에서 기획 발행한 학교 내 무한상상실 안전 매뉴얼에 따르면 피씨엘 필라멘트는 팔십 도에서 백 도 저온에서 사용이 가능한 인체 무해한 재료라고 밝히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럼 작업 진행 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진행할 때 작업 환경은요, 당연히 이게 전자기기이기 때문에 물이 묻은 손으로 쓰리디 펜을 절대 만지지 않으며 항상 환기가 잘 토-, 통하는 환풍이 잘 되는 공간에서, 어, 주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작업 환경이 아주 중요하겠죠. 물이 묻은 손으로 쓰리디 펜을 만지지 않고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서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필라멘트. 필라멘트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을 해야 되고, 필라멘트도 어, 이렇게 좀 너무 발암물질이 많이 나온 소재는 거의 없어요. 요즘에는 친환경 소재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어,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업 전에. 그래서 친환경 소재로 사용하는 것이 좋으면 쓰리디 펜에 한 번 삽입 시 강제로 당기지 않습니다. 강제로 당기게 되면 또 고장의 위험이 있을 수가 있어요. 쓰리디 펜이라는 거는 전자기기이기 때문에 고장의 위험이 있을 수가 있으니 강제로 잡아당기지 않고 꼭 퇴출 버튼을 눌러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쓰리디 펜의 버튼을 눌러서 남은 필라멘트를 퇴출하여서 녹아서 실처럼 길게 늘어진 필라멘트가 있어요. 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렇게 필라멘트가 있는데 요게 이렇게 흐늘흐늘흐늘 실처럼 길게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를 이제 딱 가위로 잘라버리는 거예요. 가위로 딱 잘라버려서 가위로 딱 잘라버려서 여기를 똑 잘라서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 다듬어 줘서 깔끔하게 이제 유지를 해서 필라멘트를 다시 나중에 삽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를 해주고, 그리고 정리 및 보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작업 후에는 반드시 전원을 끄고 기기에 남아있는 열을 식혀줍니다. 어, 식힌 다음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항상 식힌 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진 않아요. 그래서 작업이 끝날 때까지 펜 쪽은 만지지 않고, 작업이 끝났다 하더라도 펜 쪽에 열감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만지지 않고 쓰리디 펜, 펜 쪽 끝 부분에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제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물질 확인하고 제거하는 거는 항상 요거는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펜 쪽 끝에 이제 열기를 식히고 나서 물티슈로 가볍게 닦아낸다든지, 이제 그러면 노즐이나 펜츠, 펜 쪽에 막힘이 없겠죠. 그래서 막힘 없이 이렇게 가볍게 닦아내고, 어, 청결하게 항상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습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쓰리디 펜의 이해, 오늘 배운 것은 쓰리디 펜의 이해예요. 쓰리디 펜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역사가 왔는지 이렇게 어, 한번 살펴봤는데요. 쓰리디 펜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쓰리디 펜의 역사, 어디에서 왔는지 또 쓰리디 펜이 어디에서 파생됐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쓰리디 펜 아트를 활용한 다양한 작품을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다양한 작품 보니까 굉장히 또, 어, 의지가 불끈불끈 솟아오르죠. 빨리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죠.
그 쓰리디 펜 수업의 준비물 한번 살펴보았고요. 쓰리디 펜 도안 이해 및 참고 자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도안 활용법, 그리고 쓰리디 펜의 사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쓰리디 펜의 사용법, 쓰리디 펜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